K-LAN 뉴스를 한눈에 보는 시간 한뉴스입니다. 인천광역시는 친자연적인 학습 공간과 지역 주민들의 녹색 쉼터 제공을 위해 명상숲 조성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. 올해 송월초등학교 등 스물세 개 교에 십삼억 팔천만 원의 사업비를 투자해 이만 이천여 제곱미터의 명상숲을 조성하기로 했는데요. 명상숲 조성 사업은 학교와 그 주변에 나무를 심어 숲에서 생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학교 폭력 예방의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. 광주광역시는 설 연휴 기간을 틈타 환경오염물질을 무단 배출하는 불법 행위를 예방하기 위해 취약지역의 감시체계 강화에 나섭니다. 광주시는 오늘부터 이십삼 일까지 취약지역과 관련 시설에 대한 환경오염 특별감시 활동을 실시하는데요. 이번 특별감시는 설 연휴 기간 환경오염 사고 대비 상황실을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등 특별감시 활동을 삼 단계로 나눠 추진합니다. 전라남도 여수시에 거주하는 임산부와 다자녀 가구는 이달부터 공영주차장 요금이 면제됩니다. 공영주차장 요금 면제 제도는 임산부와 세 자녀 이상 가구의 신청을 받아 대표 차량 한 대의 공영주차장 요금을 면제합니다. 또 임산부는 임신부터 출산 후 육 개월까지 무료 이용이 가능하며 셋째 자녀가 십 세 이하인 다자녀 가구는 신청일로부터 일 년간 혜택을 본 후 재신청해야 합니다. 설 명절을 앞두고 가짜 한우를 걸러내기 위한 유전자 검사가 실시됩니다. 대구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유통 쇠고기에 대한 한우 확인 검사 및 쇠고기 디엔에이 동일성 검사를 시행하는데요. 청탁금지법 개정으로 농축수산물 선물 상한액이 최대 십만 원까지 확대됐죠. 이번 설 명절에는 제수용 축산물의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보고 한우 확인 검사를 중점 실시할 계획입니다. 전라남도는 경로당에서 생활 밀착형 공동사업을 추진해서 경로당이 어르신의 소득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전남도는 이달부터 열다섯 개 시군, 열아홉 개 경로당을 선정해 경로당 공동작업장 사업을 추진합니다. 이 사업은 개소당 이백만 원에서 사천오십만 원을 차등 지원하는 사업으로 목포 라인 경로당 손뜨개와 순천 문성 경로당 나물반찬 등입니다. 또 구례 구만 여성 경로당의 김부각, 해남 화원실버 통발 작업 등으로 소득사업과 지역업체 연계해서 판로 확보를 추진합니다. 지금까지 한뉴스였습니다.